바람이 불어오는 곳, 그곳으로 가네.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 꿈에 보았던 길, 그 길에 서 있네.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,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, 그곳으로 가네.
와,
그치?
엄청 신기합니다.
그렇지 않아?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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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어? 근데 뒤에 뒤쪽은 너무 달라.
와,
고요하고 이쪽은 폭포가, 그치?
와. 음,
<laughs> 오랜만에 Englishman 어, River Fall에 왔습니다.
음,
진짜 폭포가 거기 가운데 나무 끼어 있어요.
그러니까.
네.
어,
오, 폭포 소리 봐. 엄청 시원해. 뒤쪽은 되게 협곡처럼 돼 있어요. 반대 방향은.
여기는 고요하네.
네, 고요하죠. 저 되게 깊은가 봐요. 까매.
빠져봐.
어, 무서워.
협곡처럼.
<laughs>
<laughs> 지금 시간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입니다. 근데 구름이 좀 많이 껴가지고 유월 이십사일.
음. 여기 맑은 날은 조금 있다.
어, 저 위에도 하늘, 하늘 너무 예뻐요. 음. 와, 신기하다.
어우, 너무 조용하. 그러니까 그 자연의 소리밖에 안 들려. 폭포 소리. 아, 아, 진짜 사람 없다. 음, 우리 남편. 아, 예뻐. 아, <laughs> 맞아.
와, 앵그리스 거. 와, 소리. 음, 음.
약간씩 움직인다.
어. 아, 여기는 고요해.